자, 얼마 전 기사가 나왔던 내용인데 장윤정 씨 부부가 한남동에 있는 고가주택을 백이십억에 팔아서 삼 년 만에 칠십억을 벌었다고 합니다. 어, 사실 좀 저도 이렇게 말씀드리는 저도 이렇게 뭐 이렇게 억, 억 이렇게 하는 게 썩 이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저는 별로 크게 상관이 없는데 괜히 좀 들으신 분들이 기분 안 좋으실 수도 있고요. 어, 위화감 생길 수도 있고. 그런데 이제 저는 왜 이걸 가져왔냐면, 어, 이분이 뭐 제가 개인적으로 아는 분도 아니고요. 어, 그런데 뭐 이렇게 뭐 몇 년에 막 이렇게 벌었다 이거 가지고 막 뭘 하려는 게 아니고, 어, 세금 내야 돼, 세금 내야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세금 얼마 나오는지 좀 계산도 좀 해보고, 어, 여러분들이 내가 만약에 저런 케이스라면은 나는 이 정도 세금을 내야 되는데 어떤 마음일까 이런 것도 좀 한번 알아보고자 제가 가져왔으니까 어떤 특정인에 대한 어떤 뭐 그런 건 아니라는 거 제가 미리 말씀 좀 드립니다. 저 장윤정 씨 부부 좋아합니다. 네. <laughs> 중앙일보에서 가져왔고요. 오월 이일자 기사네요. 연휴 전에 이게 떴어요. 그죠? 조선 비지에 따르면 장윤정, 도경완 씨 부부가 한남동에 있는 나인원한남, 굉장히 고가주택이죠. 이백사십사 제곱미터, 그러니까 칠십삼 평. 요게 전용 면적 아닌가? 어쨌든 백이십억에 지난달 십일일 매각을 했다. 단지 같은 면적에서 최고가 거래다. 아마 이제 매수자는 그런 것도 있을 거예요. 그 이 부동산이라는 게 주식하고 좀 다르기 때문에 매도자, 매수자를 특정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매도자가 뭐 좀 내가 아는 사람이거나 좀 이렇게 특별한 사람이다. 그러면은 또 그걸 또 이렇게 좋아하는 경우도 있어요. 저도 그러거든요. 제가 이제 매수할 때 매도자가 기본적으로는 저보다 좀 부자였으면 좋겠어요. <laughs> 약간 그런 거 있어요. 어쨌든 그 사람의 좋은 기운을 내가 좀 가져오는 느낌? 자, 어쨌든 여기서부터 이제 중요한 정보가 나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 부부는 이십일 년 삼월 달에 전용, 그쵸, 전용 면적이죠. 전용 이백사십사 제곱미터를 오십억에 공동명의로 분양받았어요. 아, 그러면은 취득가 나왔죠? 이제 정확한 건 아니지만, 그리고 공동명의 나왔죠. 오케이. 그럼 우리가 양도가 나왔죠. 자, 그 다음, 그 다음에 뭐 나와야 돼요? 보유기간, 거주기간 나와야 됩니다. 자, 그래서 부부는 이 집을 매도하면서 삼 년 이 개월 만에 칠십억의 시세 차익을 얻게 됐다. 저는 개인적으로 언론에서 너무 막 이렇게 자극적으로 하는 거 좀 좀 싫어합니다. 이렇게 딱 보면은, 와, 아니, 우리 같은 일반 사람들은 보면서, 아, 뭐야, 눈이 힘들어 죽겠는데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항상 따져야 되지만 세금 떼고 나서 해야죠. 뭐 나인원 한남이 뭐 유명한 어떤 단지인 건 다 아시죠. 방탄소년단을 비롯해서 지드래곤, 배우 이종석 씨 등이 여기 계시는 곳이고, 뭐 주변에 한남더일 뭐 이런 것과 함께 국내 대표 고가주택이다, 뭐 이러이러하다. 저, 저, 저도 여기 가봤어요. 제 아는 분이 여기 계셔가지고 한 두어 번 가, 가봤고요. 실제 요 같은 평수로 제안을 받기도 했어요. 물론 돈이 없었어요, 저는. 근데 그때 에, 만약에 제가 취득을 했으면은 팔십오억 정도였고요.
어, 지금 이 장윤정 씨 부부 같은 경우는 백이십억에 매도했지만, 뭐 저 같은 경우는 일반인이니까 뭐 그거보다는 조금 덜 하겠죠. 자, 어쨌든 중요한 게 이제 그게 아니고 얼마나 나오냐는 거지, 세금이. 예, 세금이 얼마나 나오냐는 거죠. 그래서 요거 한번 보자는 거죠. 세금 내셔야죠. 어, 오월 달에 팔았잖아요. 그럼 언제까지 냅니까? 오월 달에 말일, 오월 삼십일로부터 이 개월 후, 즉 칠월 삼십일일까지 내셔야 됩니다. 뭐 알아서 내시겠죠. 근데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 <laughs> 어떻게 얼마 내셔야 되는지. 자, 일단 다른 주택이 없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장윤정 씨 부부 잘 들으십시오. 만약에 같이 살고 있는 생계 중에서 다른 주택 있잖아요. 막 요따만한 조그만 주택 있잖아요. 아니면은 주거용으로 사용하는 오피스텔 있잖아요. 아니면 저기 시골에 있는데 뭐 정말 막 다 쓰러져가는 얼마 되지도 않은데 만약에 사람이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비과세 깨져버립니다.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자, 어쨌든 비과세라고 가정을 하고 십이억이 훌쩍 넘는 백이십억이기 때문에 고가주택이잖아요. 근데, 근데 비과세이기 때문에 고가주택 비과세예요. 그런데 이거 제 다른 영상에서 알려드렸지만 십이억 초과분에 대해서 최대 팔십 퍼센트 장특공이 가능한데 이십 년, 이십일 년도 이후에 매도하는 거에 대해서는 거주 요건이 붙는다. 물론 용산구 한남동은 조정대상 지역이기 때문에 당연히 거주를 해야 되지만 비과세를 위한 거주랑 이 고가주택 비과세 장특공에 대한 거주는 두 개가 다르다고 했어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고가주택 비과세에 해당이 되고 거주를 해가지고 팔십 퍼센트 장특공을 받으려면 거주를 해야 되는데 이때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표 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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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표 이고 요게 만약에 잘못해서 깨져버리면 그래도 표 일, 일 년에 이 퍼센트짜리씩은 들어간다. 그래서 십오 년 있어야지 삼십 퍼센트 가능해요. 맥스. 과거에는 십 년만 있으면 됐었어요. 지금 들어도 어렵죠. 제가 얼마 전에 영상에서 따로 설명했지만. 자, 그럼 이제 장윤정 씨 같은 경우는 아까 삼 년 이 개월 살았다 그랬죠. 장기 보유 특별공제를 받으려면 무조건 삼 년은 보유해야 돼요. 최소 삼 년. 만약에 삼 년을 보유 안 했다. 그러면은 하나도 받을 수 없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이분들이 최소 삼 년은 기다렸구나. 최소 삼 년은 기다렸구나. 우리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 있죠. 물론 저도 그분 몰라요. 그런데 이렇게 유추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삼 년 거주했고 삼 년 보유했으니까 일단 고가주택 비과세에서 표 이를 탈 수 있어 없어요? 탈 수 있죠. 이 년 거주했으니까. 그러면 삼 년 거주고 삼 년 보유했으니까 보유 십이 퍼센트, 거주 십이 퍼센트. 그러면 토탈 이십사 퍼센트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받을 수 있고 요, 요, 요 십이억 초과분에서 장특공 이십사 퍼센트가 가능하다. 물론 칠 년을 더 거주하셔가지고 십 년 거주했으면은 사십, 사십 받아서 팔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분들은 나름 제가 잘했다고 봅니다. 왜? 칠 년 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지금부터 개인적인 생각을 전제로 아, 뭔가 차익을 실현하려고 한 것 같다. 그래서 매도가도 다른 같은 단지의 다른, 아니, 가, 같은 단지의 같은 면적보다 조금 더 세게 부르신 것 같다. 그리고 매수자가 그걸 덥석 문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틀릴 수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자, 그럼 이제 계산을 해보도록 하죠. 어, 제가 이제 일일이 다 계산해 봤어요. 에, 이 부부가 정말 잘하신 거는 공동명의를 했다는 겁니다. 근데 단독명의 한번 해볼까요? 자, 양도가 얼마입니까? 백이십억. 취득가 얼마? 아까 오십억. 자, 필요경비는 취득세 그리고 인테리어 뭐 이것저것 들어가는데 제가 좀 최소로 잡았어요. 삼억만 잡아보겠습니다. 삼억만. 삼억. 물론 아닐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양도 차익이 육십칠억이 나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끝나잖아요. 이 양도 차익 육십칠억에서 과세 대상 양도 차익을 구해야 돼. 왜? 비과세잖아요. 비과세. 비과세이기 때문에 십이억 초과분에 대해서 구해야 되는데 이게 비례식으로 들어가요. 어떤 식으로 비례식으로 들어가냐? 여기 보시면 양도 차익은 육십칠억인데 비과세이기 때문에 십이억, 즉 비과세 기준 십이억을 초과하는 비율만큼 해줘야 돼요. 어떻게 하냐면은 전체 매가가 백이십억입니다. 그래서 전체 매가를 분모로 두고요. 분자는 십이억을 초과하는 백이십 빼기 십이억. 그러면은 얘가 백팔이 나오죠. 그래서 백이십분의 백팔을 육십칠억 곱하면은 육십칠 곱하기 백팔 나누기 백이십을 하면은 육십 점 삼억이 나와요. 이게 비과세의 효과예요. 양도 차익이 육십칠억인데 여기에 대해서 비과세를 받았기 때문에 얘가 육십 점 삼으로 내려가는 건데 워낙 금액이 크기 때문에 약간 좀 효과가 덜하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장기보유 특별공제 이십사 퍼센트 적용 때문에 곱하기 점 칠육을 하면 되죠. 그러면 사십오억 팔천이백팔십만 원 나옵니다. 그리고 기본공제 이백오십만 원 빼고요. 과표 나오는데 사십오억, 이미 십억이 훌쩍 넘었기 때문에 세율 사십오 퍼센트 공제금액 육천오백구십사를 뺍니다. 그러면은 양도세가요 십구억입니다. 십구억, 이십억, 이십억. 여기에 이제 지방세 십 퍼센트 붙으면은 이십일억 구천사백. 에, 그러니까 거의 한 이십이억이 나오는 거죠. 이십이억. 그런데 이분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공동명의다. 공동명의. 공동명의 하면 어떻게 되냐? 요 오 대 오라고 가정할게요. 또 이제 봤는데 <laughs> 오 대 오가 아니라 뭐 팔 대 이, 뭐 구 대 일 그럼 또 다, 다시 해야 되는데 오 대 오로 했겠죠. 서로 사랑하시니까. 자, 그럼 요걸 다 반으로 쪼갭니다. 반으로 쪼개. 예, 반으로 쪼개는데 여기서 이제 계산이 좀 갈리죠. 예, 아까 양도차익은 삼십삼 점 오억이 나오는데요. 육십칠억의 절반이니까. 과세 대상 양도차익 할 때는 지분만 곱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왼쪽에 요, 요식 있죠. 요 육십 점 삼억에다가 지분 오십 퍼센트만 곱하시면 됩니다. 그럼 얘가 삼십 점 일오억이 나와요. 그 뒤로 이제 똑같아요. 장특공 이십사 퍼센트. 그리고 이제 소득금액, 과표. 그럼 과표가 어, 한 사람 거입니다. 한 사람 거. 이십이억으로 내려가는데 여전히 십억이 넘었기 때문에 사십오 퍼센트 나와요. 양도세율은. 그러면 아, 일 인당 구억 사천이 나오고요. 지방세 합, 합하면은 십억 육천 나옵니다. 십억 육천. 두 명 더하면은 이십억 정도 나오죠. 그래서 결국에는 얼마 절세됐냐? 칠천삼백이네. 그래, 뭔가 좀 숫자가 이상했어. 칠천삼백칠십칠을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사고로 좀 보고 계시는 거죠. 이거 이해되세요? 지금 우리는 공동명의 했을 때 한 사람 거를 구해봤어요. 그러니까 십억 육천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오 대 오라면은 한 사람당 십억 육천을 내야 되니까 두 명 곱하면은 이십억 얼마 정도 나올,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제 일 인당 해보면은 얘가 이십일억이니까 칠천삼백 정도밖에 절세 효과가 없는 거죠. 어, 계산 과정에 일부 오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 <laughs> 어, 죄송합니다. 제가 나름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어, 당황스럽네요. 어, 자, 어쨌든 계산 과정은 이해되시죠? 에, 양도가에서 취득가를 빼고 필요경비 빼고 양도차익이 나오는데, 이 양도차익을 그냥 해주는 게 아니라 비과세이기 때문에 과세 대상 양도차익을 한번 계산을 다시 한번 해줘야 된다. 그 계산 과정 산식은 이렇게 비례식으로 간다. 그래서 단독 명의 했을 때는 무려 이십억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야, 기사 내용이 어때, 어떻습니까? 정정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사 내용 어떻게 돼요? 삼 년 만에 칠십억 벌었다. 그게 아니고 삼 년 만에 오십억 벌었다. 세금 떼고. 자, 물론 <laughs> 어, 엄청 큰 돈이죠. 오십억. 어, 엄청 큰 돈인데, 어, 또 이십억을 세금 낸다고 한번 생각도 해보십시오. 예. 저라면 낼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왜냐하면 이제 그 사전 이게 칠십억이니까. 예, 그러니까 칠십억 중에 이십억, 삼분의 일 정도는 낼 수 있는데, 야, 이게 만약에 그러, 그러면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 부부한테. 만약에 다른 주택이 있었다. 아니면 같이 살고 있는 가족이 있었는데 그 가족이 유주택자다. 그러면 이제 비과세 깨져버리거든요. 그럼 세금이 절반 이상 나올 거예요. 칠십억 중에서 거의 한 삼십억 나오려나? 아마 그 정도 나올 겁니다. 어마어마하게 나올 겁니다. 아, 그래서 어찌됐든, 어, 부럽다. <laughs> 부럽다. 그리고 이분들이 이제 왜 매도를 했는지는 아무도 모르죠. 이 부부들 외에는. 그런데 제가 이 짧은 생각으로 유추해 보기에는 삼 년이라는 시간을 딱 되자마자, 어, 판 걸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그 장기보유 특별공제, 어, 받을 수 있을 만큼 딱 받고 이제 비과세 받고 일단은 여기 차익에 대해서 좀 수익을 실현하기 위해서 한 게 아닌가, 제 짧은 생각입니다. 좀 그런, 에, 분위기가 약간 보여집니다. 물론 정확한 건 두 분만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기사를 보실 때도 가끔 이렇게 연예인들이나 유명하신 분들이 뭐 건물을 샀네, 뭘 했네, 뭐 그런 게 나오면은 어, 사실 좀 이제 너무 막 금액이 크고 그러면 힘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걸 다 이제 쭉 누르시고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 어디를 샀냐, 명의가 개인이냐 법인이냐, 얼마 가지고 있었냐, 그리고 취득가가 얼만데 어, 기본적인 수익률은 얼마를 보고 들어갔을까. 이렇게 매각한 게 나오면은 여러분들이 수익률 한번 계산해 보시고요. 만약에 그냥 매수한 것만 나오면은 어, 내가 이 사람이라면 이거를 뭐 얼마에 샀는데 나는, 나 같으면 얼마에 팔까, 이런 걸 한번 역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굉장히 좀 재미있는 간접 투자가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에 이런 사례들이 나오면 제가 계산도 한번 같이 해드리면서 뭐 약간 좀 없어 보이는 <laughs> 케이스가 나왔는데 이해해 주세요. 그래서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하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고맙습니다.